오늘은 FM24 본좌 우주방위대 라인업을 짜볼 생각이다. 근데 여기서 누군가는 이런 말을 할 수 있다. 이 게임은 왜 25년인데 아직도 24 시리즈 영상이 올라오나요? 제작사가 25 제작을 취소하고 26으로 연기해서 그렇다. 26의 예상 시기는 11월로 예상되니 이건 나중 영상에서 후술하고 오늘은 제가 생각하는 사기 라인업을 알려드리고자 한다. 제 생각이므로 애가 더 좋음 애가 더 좋음은 받지 않겠습니다. 포메이션은 그나마 대중적인 4-2-3-1을 채택했다. 우선 첫 번째로 골키퍼는 벤피카의 아나톨리 트루빈이다. 개인적으로 아주 좋게 쓴 골키퍼이다. 공중 장악력이 매우 좋고 키도 크기 때문에 공중볼 개망겜에서 그나마 믿음직하다고 생각해 선정했다. 두 번째 센터백 라인업은 토트넘의 반더벤이랑 벤피카의 안토니우 실바이다. 우선 실바인데 전체적으로 좋은 분배에 어린 나이를 가져 추천하고 반더벤은 왼발잡이 센터백의 매우 빠른 속도를 가져 인기 전술 특징상 라인을 끌어올리는 전술이 많은데 이럴 때 매우 좋은 선수이다. 우풀백은 브렌트포드의 마이클 카요데 선수다. 어린 나이에 수비 능력치 공격 능력치 속도 다 좋으며 헤딩까지 경합되는 선수이기 때문에 피지컬 만겜에 최적화된 선수다. 근데 여기서 어떤 사람들은 왜 프림퐁 안 씀? 이럴 수 있는데 프림퐁은 수비 스탯이 구리기 때문에 제외했다. 물론 프림퐁도 좋지만 전 카요데를 더 좋게 썼습니다. 왼쪽 풀백은 토트넘의 데스티니 우도기 선수입니다. 카요데와 마찬가지로 빠르고 육각형의 헤더까지 되는 선수라 발대가 포텐이 높게 뜨진 않는 한 원탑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수미 2명이다. 제 개인적으론 레알의 오헬리앙 추아메니 선수와 바르샤의 마크 베르날 선수입니다. 둘 다 큰 키에 수비력도 좋고 피지컬 패스 다 되는 육각형 선수라 골랐습니다. 아니 왜 본좌라면서 로드리 라이스 없냐? 라고 할 수 있지만 선수 추천 영상인데 살 수 있는 선수여야 된다고 생각해 선정했습니다. 쟤네 한 명 살려고 4,990억 쓸 바에 추아메니 베르날 씁니다. 다음으론 공미 선수인데 벨링엄과 비르츠에서 고민을 많이 했으나 이렇게 정리를 했다. 돈 많아서 진짜 한 명한테 4,990억 쓸 수 있음 벨링엄. 돈이 부족하면 비르츠였는데 비르츠가 리버풀로 가버리는 바람에 이젠 모르겠다. 개인적으론 벨링엄이 더 좋았습니다. 다음으론 좌우윙인데 오른쪽 윙엔 바르셀로나의 라민 야말, 왼쪽 윙엔 살 수만 있다면 비니시우스 음바페. 4,990억은 못 쓴다 싶으면 레앙 정도가 마지노선입니다. 스트라이커는 무조건 홀란드 쓰십시오. 애는 4,990억 값어치합니다.
홀란드를 못 사는 경우엔 라이프치히의 베냐민 셰슈코를 추천합니다. 둘 다 헤더되고 빠르고 골결 좋은 선수이므로 둘 중 누굴 써도 우주방위대 느낌은 낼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제가 생각하는 본좌 스쿼드 영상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시면 감사합니다.